앞서 잇몸 질환이 있을 때 증상을 아까 말씀드렸죠. 어, 잇몸이 붓고 피나고 뻘겋게 돼 있고, 또는, 어, 씹을 때 아프다든지, 아니면, 어, 눌렀을 때 잇몸 사이로 고름 같은 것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어, 입냄새 등이 본인 외에도, 어, 타인들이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구취가 심하게 난다든지, 아니면 치아가 흔들려서 이렇게 씹기 어렵다든지 하는 증상까지 지금 말씀드린, 어, 순서대로가, 어, 어떤 증상의 심도에 따라서 더 심할수록 이렇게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알 수 있는 것은 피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양치질 하실 때 피가 섞여 나온다. 이것은 이제 우리 몸에서 여기 이제 염증이 시작되니 조심하십시오라고 나타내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런데 이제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피가 나면 이런 것들을 이제 건드리는 게 무서워서 자꾸 그쪽을 양치질을 안 하고 오히려 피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 부위에 세균이 제거가 안 되고 치태가 계속 쌓이게 되면서 오히려 염증이 더 심화되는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피가 나는 정도 단계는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때는 아프지 않은 정도로 오히려 횟수를 여러 번 해서 양치질을 더 잘해주는 것이 그런 피가 나거나 잇몸이 부은 그런 증상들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양치질을 잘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잇몸 질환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고도 쉬운 방법은 양치질을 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치질을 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칫솔은 조금, 어, 너무 크지 않고 너무, 어, 빳빳하지 않은 정도의 칫솔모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칫솔모를 선택하는 기준은 본인의 양치질 습관에, 에, 달려 있습니다. 어, 좀 이를 강하게 빡빡 닦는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좀 부드러운 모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너무 살살 닦으시는 경우에는 좀 강한, 어, 칫솔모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적당한 크기의 치아 한 두세 개 정도에 걸치는 정도의, 어, 머리 크기를 갖는 칫솔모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 다음 양치질을 하실 때는 치아를, 예, 모든 면을 닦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이제 식사 후에 양치질을 하시드, 하시고 또 자기 전에, 어, 양치질을 하게 되는데, 그때, 어, 빠뜨리는 이가 없도록 모든 치아의 순번을 정해서, 어, 사용을 하시는 것이 중요하죠. 그래서, 어, 치아의 면이라고 하면 이런 안쪽 혀 있는 면, 그리고, 아, 잇몸의 안쪽 면, 그리고 바깥쪽 면, 마찬가지로 윗니 똑같이 있겠죠. 그래서 양치질을 하실 때는 이렇게 칫솔을 어, 입을 다물고 한꺼번에 이를 닦는 것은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런 우리가 닦으려고 하는 여러 가지 틈, 어, 치아 사이, 이와 잇몸 사이 틈, 이런 곳들에 칫솔모가 닿지 않기 때문에 항상, 아, 아래 따로 위에 따로 나누어서 양치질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순번을 정해서 양치질을 할 때는 닦기 어려운 부위부터 닦기 쉬운 부위 순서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칫솔을, 어, 안쪽, 어, 혀, 혀 부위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 어, 위치를 정확히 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옆으로 누워서 하게 되는 경우에는 칫솔이 이렇게, 어, 치아 볼록한 부위에만 닿고, 어, 치아와 치아 사이처럼 틈에는 칫솔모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직각으로, 어, 되는 것보다는 사십오 도 정도 경사지게 누워서, 어, 껴들어가게 되면 치아와 치아 사이로 칫솔모가 끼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가볍게, 에, 상처 나지 않을 정도로 진동을 준 이후에, 어, 털어내는 방법으로 양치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치아당, 어, 삼 내지 오 회 정도 칫솔모가 닿는다는 생각을 갖고, 어, 옮겨가면서 양치질을 하게 되는데요. 아래 앞니 같은 경우에는 악궁이 좁기 때문에 가로로 칫솔을 놓게 되면 잘 닿지 않는 부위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세로로, 어, 칫솔의 뒷등이 닿도록 해서, 어, 똑같은 방식으로 진동을 주고, 어, 털어내고, 어, 치아 사이에, 어, 칫솔모가 끼도록 위치하고 진동 주고 털어내는 방식으로, 어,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바깥쪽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바깥쪽 닦을 때도, 어, 사십오 도 경사로 아래쪽을 향해서, 어, 칫솔모를 끼워주고 진동 후에 털어내는 방식으로 하게 됩니다. 어, 위턱을 닦을 때는, 윗, 윗니를 닦을 때는, 어, 반대 방향을 쓰면 되죠. 칫솔모가 위를 향하게 사십오 도로 경사지게 두고, 어, 칫솔모를 위치시킨 후 진동을 주고 털어내는 방식으로, 어, 칫솔질을 하게 됩니다. 입천장 쪽도 마찬가지고요. 또 앞니 안쪽을 닦을 때는 세워서 세로 방식으로 해서 닦아주시면 됩니다. 어, 이 경우는 이렇게 잇몸이 건강한 경우에 사용하는 경우고요. 어, 칫솔, 어, 잇몸이 좀 진행이 많이 돼서 치아와 치아 사이의 공간이 많이 생긴 경우, 또 잇몸 뿌리가, 어, 많이 노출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 더 많은 면이, 에, 구강 내에 노출되게 되어 있으면서, 어, 음식물도 많이 끼게 되고, 어, 더 많은 주의를 요하게 됩니다. 이런 때에는 그냥 칫솔만으로는 다 제거가 어렵기 때문에, 어, 보조적으로 다음과 같이 작은 칫솔모를 갖는 이런 칫솔을 부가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미처 잘 닦이지 않은 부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 이런 틈과 치아와 치아 사이 틈 부위를 중점적으로 닦아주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연필 잡듯이 잡고요. 어, 아까 일반적인 양치질 이후에 다시 한번 이런 부위를, 어, 확인하듯 둥글게 마사지하듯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삥 돌아서 한 바퀴를 다 이렇게 돌아가 주시면 되죠. 어, 그 외에도 이제 잇몸 질환이, 어, 보통 시작하게 되는 부위는 이와 이 사이에서 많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와 이 사이가 공간이 많이 벌어져 있는 경우, 이런 곳은 치실만으로 잘 닦기 어려운 곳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양치질 이후에, 에, 보조적으로 치아와 치아 사이를 치간 칫솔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닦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